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구속사를 시작하는 첫사람이나 끝사람이나 다 하나님의 경륜을 가진 자이다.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구속사의 세계를 어떻게 이루어나갈 것인가? 구속사의 세계의 목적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 그것을 미리 정해놓으셨다는 것이죠. 즉흥적으로 진행하신 역사의 세계가 아니라 피조세계, 만물의 세계를 지으시기 전에 이미 먼저 뜻을 믿음으로 정하시고 믿음으로 정하신 그 뜻의 세계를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하는 말씀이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속사의 세계를 우리 인류를 통해서 어떤 역사의 세계를 펼쳐나가실 것인가 하는 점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이루어놓으신 뜻을 알아야 됩니다. 그 뜻이 곧 하나님의 경륜이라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1장 9절, 3장 2절, 3장 9절, 골로새 1장 25절, 디모데전서 1장 4절 말씀을 통해서 다섯 가지 하나님의 경륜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때에 찬 경륜, 은혜의 경륜, 비밀의 경륜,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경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륜. 아담에게 하나님의 경륜의 세계를 맡기고자 첫 계명을 주었죠. 에덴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임의로 먹되 동산 가운데에 있는 선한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 말씀을 책임전종했더라면 아담에게 더 영광의 큰 빛의 세계를 대망하게 하시고 그 길을 걷게 하셨을 것입니다.
아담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경륜의 세계를 바라보기는커녕 생명으로서 이긴 자로서 첫 이름을 받지도 못한 채 쫓겨나고 말았다. 이사야 15장에 100세에 못되어 죽은 자는 저주를 받은 자이고 100세가 되어 죽은 자는 어린아이와 같다. 이 말씀은 생명의 세계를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아담은 100세에 못되어 죽은 자나 마찬가지입니다. 100세에 죽은 자는 어린아이와 같겠고라는 말씀을 생각해 본다면 100세가 넘어야 산자의 세계에서는 이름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의미를 우리가 되새겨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불순종함으로 말씀을 믿지 못함으로 그는 이름도 받지 못한 채 이 땅에 쫓겨 내려오고 말았습니다. 아담은 이름이 아닌 사람이란 뜻이죠. 아담은 생명록에 기록되지 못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생명록에 기록된 사람은 이름을 받은 사람이죠. 아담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이 구속사의 세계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경륜의 세계를 보여주시려고 하셨지만 아담의 불순종으로 아담에게는 적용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인류의 조상인 노아, 창세기 6장 8절 9절 말씀처럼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그 은혜로 말미암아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며 완전한 자가 되었다. 그 은혜를 입음으로써 노아가 성부, 성자, 성령의 비밀을 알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방주는 300규빗이라는 성부의 비밀이 있고 광이 50규빗이라는 성령의 비밀이 있고 높이가 30규빗이라는 성자의 비밀이 들어있었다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노아가 방주를 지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완전한 성전을 지었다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전 13장 10절 말씀이 있죠. 온전한 것이 오면 부분적인 것을 폐하라. 노아는 부분적인 은혜를 받은 사람이 아니라 완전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완전한 자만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성부 성자의 비밀을 알게 되므로 방주를 짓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노아의 가장 큰 사역 중의 하나입니다.
그러한 노아의 믿음을 통해서 노아의 7가족과 노아 자신 8가족이 구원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창세기 9장 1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나무가 포도나무로 올 수 있는 길을 만들기 위해서 노아가 포도원을 만들고 열매를 거두어서 포도주를 만들고 먹고 취함으로 발가벗게 되었고, 발가벗은 그 십자가의 의미를 가지고 셈과 함과 야벳을 시험함으로 말미암아 전 세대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셨던 내용을 이어받아서 새 시대의 문을 열고 새 역사의 세계를 펼치게 되었다. 그 내용 속에는 다시 한번 감당할 수 없는 아픔이 도래하고 말았죠. 함이 거룩한 노아의 성가정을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노아 1556년, 노아로부터 아브라함 490년, 연대는 짧아졌지만 대수는 10대 10대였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어떤 목적을 이루고자 단행하신 그 역사의 세계가 하나님의 선하신 경륜을 통해서 올바르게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그 시대를 벗어나 새로운 시대를 통해서 새롭게 역사하여야만 된다. 그런다고 하나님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계속적으로 역사한다는 뜻이 아니라 그 역사의 세계도 정해져 있는 것이다. 정해진 역사의 세계를 가리켜 때에 찬 경륜, 때로서 모든 것을 정해놓았다. 그렇게도 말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국 속담에는 평생 기회는 한 번이다. 그러나 우리나라 속담은 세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 그런 말이 있죠. 세 번째 인류의 조상으로서 아브라함에게도 노아에게 주셨던 은혜의 역사가 전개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8대 허락과 7대 명령을 통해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믿음의 조상으로서, 또 무할례의 조상으로서, 할례의 조상으로서, 인류의 조상으로서, 또 산자의 조상으로서 하나님이 구속사의 세계를 마지막으로 펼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 속에는 하나님이 뜻이 들어있다. 하나님의 구속사의 세계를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구속사의 경륜이 들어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경륜이 다섯 가지이다. 마지막 경륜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륜입니다.
이방의 그릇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은 바울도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 경륜을 통해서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륜의 세계를 완성함으로 말미암아 바울은 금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빛난 면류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되었다. 바울도 이방의 그릇, 이방의 사도로서 부름을 받았지만 어떤 면에 있어서는 예수님처럼 세상 끝에 온 사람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 세상 끝에 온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이 그 누구도 증거하지 못한 하나님의 경륜의 세계를 최초로 증거한 사람이며 그 경륜을 이루기 위해서 마지막 사람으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제물로서 특별한 나신으로서 자기 자신을 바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 인류의 시조 되는 사람 또는 마지막 사람들은 각자 자기의 주신 자기의 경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 사실을 깊이 깨닫고 믿는 벅찬 은혜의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지로운 자이나 야만인에게나 로마인이나 헬라인이나 어느 누구에도 빚진 자다. 자기는 세상 끝에 온 사람으로서 자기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신 경륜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빚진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내게 주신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 된다. 그런 의미의 단호한 고백을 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단순히 지식적으로 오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나도 하늘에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는 마지막 사람이라는 사실, 바울처럼 우리가 인지하고 깨닫고 믿고 신앙 고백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때에 찬 경륜은 무엇인가? 에베소 1장 9절이죠. 때에 찬 경륜, 다니엘 9장 24절부터 27절 말씀 안에 70일가 나오죠.
하나님이 구속사의 세계를 71회로 정해놓았다는 것이죠. 만물의 세계를 지으시기 전에 하나님이 믿음으로 뜻을 세우시고 믿음으로 뜻을 세우신 그 세계를 말씀으로 지었다. 그때 다 정해놓았다는 것이죠. 때에 찬 경륜을 71회로 정해놨다는 것입니다. 71회 중에 가장 많은 이래의 내용을 담고 있는 마당이 바로 구약의 마당입니다. 신약의 마당은 예수님 자신이 일곱 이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셨고요. 재림의 마당은 한 이래, 그래서 71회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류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세 마당을 위해서 세 가지의 제물로 바치게 했다. 구약의 마당을 위해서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두 제물로 바치게 했죠. 여기서 3년이라는 의미는 구속사의 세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의 인류의 조상을 통해서 하나님 펼치는 구속사의 세계, 경륜의 세계의 의미를 3이라는 숫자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하와를 위해서 3년 된 암소를 바치게 했고, 3년 된 암염소는 노아의 부인을 위해서 바치게 했다. 하와로 말미암아 아담도 타락했지만 노아의 부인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을 깨졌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마당을 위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두 제물을 바치게 했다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마당을 위해서 3년 된 수양을 바치게 하신 것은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실족한 것도 신약의 마당은 오직 예수님만이 짊어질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마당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예수님과 짝이 되지 못한다. 그런 의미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림의 마당을 위해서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바치게 했죠. 레위기 2장을 보면 산비둘기 새는 완전히 쪼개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날개를 찢기만 하고 대신 머리는 자르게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구약, 신약, 재림의 마당을 해서 세 가지의 제물로 바치겠다. 아브라함의 세 번째 인류의 시조이기 때문에 세 마당의 세계를 아브라함에게 다 밝히 가르쳐 주셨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늘의 역사의 세계를 인류의 조상 아브라함이 모른다면 그 역사의 세계는 모름으로부터 출발하게 되기 때문에 벅차고 어려워지게 됩니다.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의 세계를 우리가 바라보면 시작이 반이라는 소리가 있는 것처럼 첫사람이 모든 것을 올바로 정확하게 소화시키고 알고 믿는 믿음의 역사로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고전 15장 23절 말씀처럼 모든 것이 차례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첫사람이 이기며 승리함으로써 첫사람의 발자취 다음 사람들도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인류의 조상, 무할례의 조상, 할례의 조상, 믿음의 조상, 산자의 조상이기 때문에 구속사의 세계를 분명히 보여주신 것이다. 영적으로 말하면 보여줬다는 말은 구속사의 세계에 끝까지 동참하게 해주신 것이다. 물론 아브라함은 정해진 나이를 살고 죽었습니다만 믿음으로 말하면 아브라함은 산자이기 때문에 구속사의 세계에 끝까지 동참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날에는 역사 속에 광야길을 걸을 때에도 하나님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생각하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한 진노를 풀어주시곤 했다. 영적으로 말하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광야길을 함께 걸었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에도 외치는 광야길 속에는 믿음의 조상들이, 의의 조상들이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경륜의 세계를 보여주신 것이다. 모세가 적과 끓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기는 못했지만 비스가산 정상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 동서남북 400km를 신령한 눈으로 바라보게 해주셨다. 그것도 같은 맥락의 말씀이에요. 비록 들어가지 못했지만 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지막까지 모세에게 다 보여주신 것이다. 이렇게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의 경륜의 세계를 보게 해주시는 역사에 동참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8대 허락과 7대 명령을 하신 것이다. 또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때에 맞게 역사의 세계를 펼치시고 계신 것이다. 구약의 마당에서도 때에 맞게 때를 따라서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이죠. 아합의 마누라가 이세벨이죠. 시돈 땅 엣바알의 땅.
그가 등장할 때 그의 상응해서 상대적으로 하나님이 엘리야를 준비했다는 말씀은, 이세벨의 등장은 하늘의 세계에 큰 파장을 던질 수 있는 그런 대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입장에서 때에 맞게 엘리야를 준비하신 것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잠언 15장 23절 말씀, 때에 맞는 말씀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때에 맞는 말씀은 은쟁반 위에는 놓인 금사과와 같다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때를 모른다면, 때의 경륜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사야 42장에서 말한 장님, 귀머거리, 벙어리, 때에 맞는 꼴을 양들에게 주지 못하는 목자들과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때에 맞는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변함이 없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의 말씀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히브리 5장 11절부터 마지막까지, 히브리 6장 1절부터 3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6가지와 그 터를 제발 다시 닦지 말고 너희가 완전한 대로 나올지 하나님은 너희를 완전하게 하실 수 있다. 때를 모르니까 무슨 말씀을 건드리지 못해요? 계시록 하면 종말론적인 세계를 증거하고 있는 예언한 말씀이다. 그러면서도 그 말씀을 건드리지 못해요. 결과는 나와 있는데 시작이 감춰져 있고, 시작은 나와 있는데 결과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때에 맞는 말씀, 계시록의 말씀을 감히 건드려 볼 생각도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때를 정해놓으시고 때에 맞는 말씀으로 때에 맞는 역사의 세계를 펼치시기 때문에 때에 맞게 선지 선녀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다. 아모스 3장 7절 내가 내 종들에게 밝히 보이시고 하신다는 말씀처럼 그렇습니다. 때에 맞게 하나님의 종들을 이 땅에 보내서 하늘의 역사의 세계를 나팔리게 하신다. 그러나 그 종들은 부분적인 자기에게 주신 때의 말씀만을 하고 있는 것이지 전체적인 때를 아는 사람은 아니다. 시작한 사람, 끝을 맺는 사람만이 시작과 끝을 아는 다섯 가지 경륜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내가 이런 말을 한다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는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지 않느냐. 알 수 있는 사람이라면 나에게 오른 눈을 빼어준다 할지라도 아깝지 않지 않느냐. 그 말씀을 하는 의미 속에는 너희가 하나님의 경륜의 비밀을 꼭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아는 사람만이 나처럼 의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금면류관은 아들에게 소속된 면류관이지만 의의 면류관은 아버지께 주신 면류관이에요. 요한복음 16장에 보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죠. 의는 아버지에게 가는 것이 의예요. 바울은 의의 면류관을 받았다고 확신, 증거하고 있기에 아버지에게 가기 위해서 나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기 위해서 지금 도전하고 있다.
빌립보서 3장 10절 말씀 신약 321페이지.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첨예함을 알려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좇아가노라.
그런 확신에 찬 믿음을, 산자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절대 두려움이 없었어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죽자마자 아버지에게 갈 수 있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에요. 여기서 말한 바울의 신앙 고백은 개인의 부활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때에 찬 경륜의 비밀을 알아야 돼요.
에베소서 1장 9절 말씀 신약 310페이지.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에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로 통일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다섯 개의 경륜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 말은 그리스도 바깥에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다섯 가지 경륜의 세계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경륜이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언급했지만 엘리야를 준비하지 않으면 이세벨에 의해서 바알이 여호와 하나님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국교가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정하신 뜻이 타의에 의해서 바뀌어진 것을 절대 원치도 아니하시고 허락지도 않습니다. 아하스 왕 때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베가가 아하스를 처치하고 유다의 등불을 끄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아하스는 악질왕이죠. 못된 왕이죠. 그의 행태를 본다면 하나님이 그냥 외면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언약해 주신 다윗의 등불을 끌려고 하기 때문에 아람 왕 르신을 죽이게 하고 이스라엘 베가를 처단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하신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넘겨주지 아니하리라. 정해진 때에 맞는 역사를 하나님은 자기 이름으로 거룩하신 자기의 영광을 가지고 언약하셨으므로, 맹세하셨으므로 그것을 끝까지 지키시고 역사하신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 의와 공도로서 이루어져 있다. 하나님이 한번 정하신 뜻은 결코 저버리시거나 또 타의에 의해서 빼앗기거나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처음부터 정해진 하나님의 뜻대로 때에 맞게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때에 맞는 때에 찬 경륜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4장 4절 말씀이 때가 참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도 낳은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어요. 율법 때 율법에 소속된 사람으로 이 땅에 태어났다 하는 의미가 있는 때가 참회란 말. 율법의 끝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 그런데 참회, 율법이 꽉 찼다는 것이죠. 관영이라는 말이 차고 넘친다. 더 채워지지 않는 한계까지 다다랐다. 때가 참. 율법의 때가 꽉 찬 그 때에 맞게 예수님이 율법의 사람으로 이 땅에, 율법의 아들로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30년을 이 땅에서 사생길을 걸으실 수밖에 없었다. 그 말은 30년은 예수님도 율법 속에서 살아가고 계셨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도 세상 끝에 오셨다. 주지금 2000년이 넘었는데도 예수님이 이 세상 끝에 오셨다. 거기서 말한 끝은 율법의 때의 끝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태 11장 보면 세례요한은 율법과 예언의 마침으로 왔다. 그래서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자만이 율법을 종료하고 마감하는 의미가 되어서 은혜와 진리 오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자다. 율법을 수료 졸업하지 못한 자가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두 주인을, 두 남편을 섬기는 격이 되기 때문에 세례를 꼭 받아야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된다. 지금도 마찬가지 세례를 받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선은 때에 찬 경륜의 세계를 대략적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어서 은혜의 경륜, 비밀의 경륜, 믿음으로 이루어진 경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 경륜의 세계를 간략하게 진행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